옛날 옛적 경치가 아름답고 사람들이 친절한 한국에 증평이라는 작은 마을이 있었습니다. 이 마을은 크지 않았지만 그 자신만의 특별한 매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마을 주변에는 푸른 산과 들판이 펼쳐져 있었고 맑은 시냇물이 마을의 중심을 가로질러 흘러 주민들의 생활에 큰 역할을 했습니다. 증평에는 전설적인 여우가 살고 있었습니다. 이 여우는 100년이 넘는 세월 동안 산을 떠나지 않았다고 전해졌고 주민들은 여우를 마치 신비로운 수호신처럼 존중했습니다. 여우는 마을 사람들에게 직접적으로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지만 필요할 때마다 자신만의 방식으로 도움을 주곤 했습니다. 어느 늦은 여름밤 마을에 이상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쾌청하던 하늘에 갑자기 먹구름이 끼더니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며 마을을 덮쳤습니다. 이 비는 며칠 동안 그칠 줄 모르고 계속되었습니다. 시냇물은 하천 목까지 불어났고 농작물들은 물에 잠기기 시작했습니다. 주민들은 걱정에 빠졌고 이게 다 마을의 평화를 깨뜨리려는 악의적인 마법이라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마을의 장로들은 회의를 거듭한 끝에 옛 전설에 등장하는 증평의 여우에게 도움을 청해야 한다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젊고 용감한 청년인 민호가 여우를 찾아 길을 나섰습니다. 민호는 마을 뒷산 가장 깊은 곳에 있는 여우의 소굴로 향했습니다. 깊은 숲속에서 민호는 온갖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험하고 가파른 길을 지나며 가시나무에 여러 번 긁혔고 밤에는 겨울 찬바람에 몸을 떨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마을을 위해 뭐든 해내겠다는 결의가 가득했고 마침내 오래된 전설의 여우가 나타난다는 언덕 꼭대기에 도달했습니다. 그곳에 이르자 정말로 신비로운 여우가 그의 앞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백색의 눈부신 털과 지혜롭게 빛나는 눈으로 민호를 바라보며 여우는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왜 나를 찾았느냐, 젊은이여? 여우가 물었습니다. 민호는 자신이 마을의 사정과 주민들의 고통을 전하며 도움을 구했습니다. 여우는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지금의 상황이 자연의 균형이 깨져 일어난 일임을 깨달았다고 말했습니다. 여우는 마을 가까이에 있는 오래된 나무들이 잘못한 것으로 인해 생긴 문제라며 그 나무들을 본래 자리로 되돌려야 모든 일이 해결될 것이라 했습니다. 민호는 여우의 지시에 따라 마을 사람들과 함께 온 마음을 다해 나무들을 옮기고 균형을 올바르게 바로잡기 시작했습니다. 그 과정이 쉽지는 않았지만 마을 주민들은 모두 힘을 모았고 결국 나무들이 제자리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며칠 후 하늘은 맑아졌고 증평 마을에 다시금 평화와 안녕이 깃들었습니다. 주민들은 마을의 여우에게 깊은 감사를 표하며 그들이 겪은 모든 일이 오래도록 기억되길 바랐습니다. 이 일을 계기로 증평 마을은 더욱더 굳건하게 뭉치고 서로를 챙기게 되었다고 합니다. 세월이 지나 여전히 그 여우가 마을을 지켜보고 있다는 소문은 이어졌지만 민호를 제외하곤 그 진실을 아는 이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그 덕택에 마을의 자연과 서로의 가치를 한층 더 소중하게 여기게 되었죠. 그렇게 증평의 여우는 전설로 남아 마을 사람들에게 영원한 믿음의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날 푸른 산과 맑은 강이 어우러진 한국의 논산 지역은 수많은 이야기를 간직한 신비로운 곳이었다. 이곳에는 특별한 호수가 있었는데 그 이름은 지혜의 호수였다. 이 호수는 마을의 중심에 자리 잡고 있었고 연중 동서남북에서 온 사람들이 찾아오는 명소였다. 사람들이 이 호수를 찾는 이유는 단순히 그 아름다움을 감상하기 위한 것이 아니었다. 지혜의 호수는 사람들에게 놀라운 지혜와 통찰력을 전해주는 전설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전해져 왔다. 논산 마을에는 송이라는 이름을 가진 젊은 농부가 살았다. 송은 어린 시절 부모님을 잃고 홀로 자신의 작은 농장을 가꾸며 살아가고 있었다. 그는 부지런하고 성실했으나 가끔씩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길을 잃은 듯한 기분에 사로잡힐 때가 많았다. 어느 날 송은 마을 어르신으로부터 지혜의 호수 이야기를 듣고 큰 호기심을 품게 되었다. 정말로 지혜를 얻을 수 있을까? 라는 의심도 있었지만 호기심이 그를 호수로 이끌었다. 하루는 농사를 마친 후 달이 선명히 떠오른 밤에 송은 호수로 조용히 다가갔다. 호수 주변의 나무들은 달빛에 반사되어 은빛으로 빛났고 호수는 고요한 가운데 미묘한 빛을 발하고 있었다. 송은 호수 가장자리에 무릎을 꿇고 조용히 물을 바라보았다. 얼마 지나지 않아 호수의 표면에 작은 물결이 일어났고 그 물결을 통해 송은 자신의 미래를 비춰보게 되었다. 물속에는 미래에 대한 수많은 이미지가 나타났다. 송은 자신이 농장에서 두 배의 작물을 수확하며 마을 사람들과 함께 기쁨을 나누는 장면, 또 그가 새로운 농업 기술을 배워 다른 마을에도 전파하는 모습도 보였다. 더욱이 마을 사람들을 도와 어려운 시기를 극복하며 함께 웃고 있는 송의 모습은 그에게 큰 영감을 주었다. 호수는 송에게 단순히 미래의 비전을 보여준 것이 아니라 그가 어떤 길을 가야 할지를 깨닫게 해주었다. 송은 호수에서 본 이미지들의 큰 용기를 얻어 집으로 돌아왔다. 호수의 지혜는 송에게 대처할 방법과 미래를 위한 도전 의지를 심어주었다. 그는 호수에서 보고 들은 대로 성실히 노력하기로 결심했다. 이후 송은 새로운 농업 기술을 적극적으로 도입하고 마을 사람들과 지식을 나누며 땅을 더욱 풍요롭게 가꾸어 나갔다. 마을은 점점 더 발전해갔고 사람들도 하나둘 송의 지혜와 열정에 감명을 받았다. 송이 호수를 방문한 지 여러 해가 지났지만 그의 이야기는 마을 사람들에게 전해졌고 지혜의 호수도 여전히 그곳에 머물며 다른 사람들에게도 영감을 주었다. 논산의 지혜의 호수는 이렇게 송과 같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며 그들의 삶을 변화시켜 나갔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사람들에게 스스로의 삶을 돌아보게 하며 언제든지 지혜를 찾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문이 열려 있음을 알리며 계속해서 전해져 갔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순천이라는 작은 마을에는 평화롭고 아름다운 자연 풍경이 펼쳐져 있었다. 이곳에는 거대한 숲과 하늘을 가르는 산이 있으며 한가운데에는 맑은 호수가 자리 잡고 있었다. 순천의 주민들은 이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평화로운 삶을 살고 있었는데 그들의 행복한 삶에는 신비로운 이야기가 있었다. 순천 호수의 깊은 곳에 황금거북이라는 전설의 동물이 살고 있다는 소문이 돌았다. 이 거북은 살면서 커다란 보물을 지키고 있고 그것을 찾아내면 큰 축복이 내린다는 이야기가 전해졌다. 많은 이들이 호수의 황금거북을 찾아 나섰으나 누구도 찾지 못했다. 어느 날 호기심 많은 청년인 민호가 호숫가를 지나가다가 전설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다. 민호는 마을 어른들에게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들으며 황금거북과 그 보물에 대해 더욱 알고 싶어졌다. 그러던 중 호수 깊은 곳으로 이어지는 작은 동굴이 있다는 정보를 얻게 되었다. 민호는 그날 밤 호수로 나갔다. 달빛이 호수를 비추며 물결이 반짝거리고 있었다. 민호는 조심스럽게 작은 배에 몸을 실었다. 호수를 따라가던 그는 어느새 작은 동굴 입구에 도착했다. 그는 조심스레 동굴 안으로 들어갔다. 동굴 안은 어두웠지만 작은 빗줄기가 무언가를 비추고 있었다. 동굴 끝자락에는 커다란 거북이 있었다. 하지만 그 거북의 등껍질은 금빛으로 빛나고 있었다. 바로 전설의 황금 거북이었다. 거북은 민호를 보고 고요하게 그를 바라보았다. 민호는 마음을 조용히 하고 거북에게 다가가 말을 걸었다. 거북은 인간의 말을 이해하고 있었다. 이곳에 온 이유가 무엇이냐는 거북의 물음에 민호는 솔직하게 자신의 호기심을 이야기하며 보물보다 그 전설이 정말인지 알고 싶었다고 말했다. 거북은 민호의 진솔한 모습에 마음이 누그러졌고 그에게 이 동굴에 숨겨진 보물을 보여주었다. 동굴 바닥에는 오랜 세월 사람들이 잊고 있던 많은 것들이 있었다. 금화와 보석뿐만 아니라 마을 사람들이 잃어버린 오래된 일기와 물건들이 있었다. 민호는 그 보물들을 통해 마을의 역사를 배우고 사람들이 잊고 지냈던 것들을 되찾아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다. 거북은 민호에게 마을로 돌아가 그들에게 소중했던 것이 무엇인지 일깨워주라고 말했다. 민호는 거북의 말을 가슴에 새기며 보물을 가지고 돌아갔다. 그는 마을 사람들에게 자신이 본 것을 이야기했고 사람들은 황금거북의 전설이 사실임을 깨달았다. 마을은 보물들을 통해 더 많이 연결되고 예전의 조화로운 관계를 되찾았다. 민호는 그 후로도 종종 호수를 찾았다. 황금거북과의 우정을 이어가며 자연의 소중함을 더욱 이해하게 되었다.
순천의 사람들은 그 후로도 계속 자연과 조화롭게 함께 살아가며 전설처럼 그들만의 이야기를 이어갔다. 황금거북에 대한 이야기는 순천의 전설로 남아 사람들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기억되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한국 해남의 작은 어촌 마을 바다고에는 바다를 사랑하는 소녀 해나가 살고 있었다. 그녀는 매일 아침마다 해가 뜨기 직전에 일어나 집 앞에 펼쳐진 광활한 바다를 바라보는 것이 습관이었다. 바다는 언제나 다양한 얼굴을 보여주었고 그녀로 하여금 새로운 상상력을 불러일으키곤 했다. 그러던 어느 날 해나는 특별히 아름다운 무지개가 걸린 새벽의 바다를 마주했다. 하늘에서 떨어진 별처럼 반짝이는 조용한 파도 소리와 함께 작은 나무 조각배가 바다 한가운데서 둥둥 떠다니고 있었다. 호기심이 많은 해나는 배가 바다 한가운데서 어째서 혼자 떠다니고 있는지 알 기회라고 믿었고 조심스럽게 배에 다가가기 시작했다. 배에 가까이 다가가자 이상한 일이 벌어졌다. 그녀가 발을 디딘 모래사장은 어느새 빛나는 고둥으로 뒤덮여 있었다. 그 고둥의 빛은 점점 강해졌고 곧 해나는 그 빛이 만들어내는 희미한 음성에 귀를 기울이게 되었다. 놀랍게도 어느 소녀의 목소리가 가냘프게 그녀에게 속삭이고 있었다. 이 배는 오랜 시간 동안 저주에 걸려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잊혀졌어. 나를 그리고 배를 도와 저주를 풀어줄 수 있겠니? 해나는 망설임 없이 그 제안을 받아들였다. 그녀는 고둥의 안내에 따라 바다의 깊은 곳으로 다이빙을 하였다. 바닷속은 마치 신기한 동물들로 가득 찬 새로운 세계였다. 그곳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푸른 빛깔의 물고기들이 해나를 에스코트하며 깊은 동굴로 이끌었다. 동굴 속에는 황금색 빛이 반짝이는 아름다운 진주가 있었다. 고둥의 목소리는 진주가 저주의 원인이며 진주를 바다의 원래 자리, 즉 해질 무렵에 보이는 제3의 바위섬 꼭대기에 두면 저주를 해제할 수 있다고 설명했다. 해나는 물속에서 벌어지는 모든 경이로움에도 불구하고 침착함을 잃지 않았고 무사히 그 아름다운 진주를 얻는데 성공하였다. 흡사 인어공주 같은 모습을 한 그녀는 조심스럽게 진주를 들고 바닷속에서 나온 뒤 해가 지기 시작할 때까지 기다렸다. 드디어 해질 무렵이 되었고 해나는 바위섬에 올라 진주를 가장 높은 곳에 놓았다. 그러자 모든 것이 믿기지 않을 만큼 황홀한 빛으로 빛났고 바다는 거대한 선물처럼 아름다운 모습으로 변모했다. 약속한 대로 저주는 풀렸고 마을 사람들은 모두 행복한 환호성을 터뜨렸다. 그리고 해나는 변함없이 바다를 보며 매일매일을 보냈지만 어느 날부터인가 그가 발견한 고둥들과 바닷속의 친구들은 더 이상 나타나지 않았다. 하지만 그날의 신비로운 만남과 소중한 경험은 그녀의 기억 속에 영원히 새겨졌고 그녀는 오래도록 그 아름다움을 마음속에 품고 살아갔다.